자, 여기 공원 주차장이라고 합니다. 차들이 지금 뺑 둘러서 서 있는데 중앙에 일렬 주차된 차량이 보이고요. 자, 여기 보시게 되면 운전석 쪽 지금 차문이 열리고 있습니다. 주차된 차량이요. 자, 블박차가 이 차량 오른쪽으로 지나가는데 갑자기 뒷문이 열리고요. 접촉사고 발생합니다. 예, 이렇게 사고 발생했네요. 자, 이거 영상 한번 다시 보면서 정확히 어떤 시점에 그 뒷좌석 문이 열렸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일단 주차된 차량하고 거리가 어느 정도 있는데 이때 이 주차된 차량의 운전석 쪽이 문이 열립니다. 자, 그리고 차량이 옆으로 지나가는데 자, 이 시점에 열리기 시작하죠. 자, 여기 검은색 틈 보이잖아요. 차량 앞 범퍼하고 비교해 보니까 거의 블박 차량 앞쪽하고 문 열린 위치가 비슷해 보입니다. 이 정도면 블박차 운전자분께서 이 뒷문 열리고 있는 거 충분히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충격음이 언제 들리는지 들어볼게요. 언제 딱 부딪혔는지요. 자, 이 시점이에요. 소리가 이 시점에 납니다. 보세요. 네, 이 시점이잖아요. 자, 거의 주차된 차량하고 블박 차량이 일직선상에 놓였을 때 충격음이 들립니다. 자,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조금만 더 주의 기울이면 피할 수 있었던 사고 같은데 안타깝긴 합니다. 자, 이거 제보자분 사연 한번 봐볼게요. 사고 결과 차량이 이렇게 옆부분이 파손됐다고 합니다. 자, 공원 주차장에 차량 주차하는데 공터 주차장에서 삥 둘러서 주차하는 공간에 원 중앙에다가 차를 댔습니다. 상대방이요. 그 옆에 지나가려는데 상대방 차 운전석은 열렸으나 시동은 꺼져 있었고 천천히 지나가던 와중에 조수석 뒷문에서 애가 갑자기 문을 열어서 운전석 손잡이부터 뒤까지 충돌했습니다. 얼마나 세게 부딪혔는지 운전석 문이 안 열립니다. 자, 상대방은 팔 대 이 주장하고 있으며 저는 이미 제 앞바퀴까지 지나간 상태에서 진입을 했고 그쪽이 문 열 당시에 제 차가 옆에 충분히 보였을 것으로 판단하여 저는 무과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 보험사에서는 분심위 가겠냐고 문의해서 분심위 보내달라고 했습니다. 자, 개문사고 시 통상 과실비율 어떻게 나오나요? 하고 질문하셨습니다. 자, 이거 댓글도 한번 봐볼게요. 자, 일 등 애 가진 부모를 위해서라도 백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애가 잘못한 거 책임 안 지려는 부모들 많죠. 자, 이 등 내릴 때 보고 내리는 거 안 가르치나. 자, 삼 등 주차 라인도 아닌데 주차한 꼬라지 하며 관짝 달린 팰리세이드 보니 전형적인 맘충한테 제대로 걸리셨네요. 차가 저만큼 진입했는데 개문한 거면 당연히 백 대 영이지. 억지로 이유 붙여서 과실비율 따지는 게 참 웃기네요. 진입할 때도 서행에서 천천히 진입했는데 도대체 이런 걸 과실비율 따져야 된다는 게 어이가 없네요. 자식이 잘못했으면 부모가 나서서 먼저 사과해야지 입 꾹 닫고 있는 것도 웃기고 참 잘 해결되시기 바랍니다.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게 백 대 영이라는 의견이 많죠.
근데 제가 봤을 때 백 대 영까지는 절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일단 제보자님이 남겨주신 글에서는 상대방하고 그 보험사에서 팔 대 이 주장한다는 사실이 확인되네요. 우리가 이런 사고를 통상 문을 열다 사고가 났다고 해서 개문사고라고 하는데, 개문사고들에서 보험사들 팔 대 이 많이 주장합니다. 참고로 여기서 팔십 퍼센트 책임이 있다는 것은 문을 갑자기 연 차량이고요. 이십 퍼센트 책임이 있다는 것은 우리 뒤따라가다가 갑자기 열린 문에 피해를 입은 차량 얘기하는 겁니다. 자, 지금 보시고 있는 게 손해보험협회 과실도표예요. 자, 여기서 기본과실 팔 대 이 잡아놨잖아요. 아, 이것 때문에 보험사에서 팔 대 이 많이 주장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법원에서는 조금씩 갈리는 것 같습니다. 이 후행 차량이 앞서 주정차된 차량 문이 열릴 것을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었던 상황이다. 자, 그 경우에는 팔 대 이 주는 것 같아요. 근데 전혀 예상할 수도 없이 급작스럽게 문이 열렸다 하면 십 대 영까지도 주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영상에서 외국에서 발생한 개문사고 영상 하나 다뤘습니다. 자, 그 사고에서는 정말 오토바이 운전자가 문이 열릴 거라는 거 예상할 수 없어서 백 대 영 나와야 된다라고 제가 강하게 말씀드렸어요. 자, 그 영상 다시 한번 봐볼게요. 자, 차가 서 있고 오토바이 오죠. 자, 근데 문이 열려가지고 지금 트럭에다 깔렸습니다. 자, 이거 예상할 수 있나요? 자, 보세요. 갑자기 문이 열리잖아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사고가 나는데 이건 도저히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사고에서는 백 대 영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자, 근데 제보자분 사건에서는 과연 백 대 영일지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시점에 차량 운전석 문이 열려서 사람이 하차한다는 사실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잖아요. 자, 여기가 공원입니다. 가족 단위로 많이 오고요. 자, 차량 앞문이 열렸으면 뒷문에서 아이들이나 아니면 다른 가족들이 내릴 수 있다는 거, 이거 예상되잖아요. 자, 그런 상황이면 크락션 빵 울려가지고 주의 주거나 아니면 뒷좌석 차문이 열리고 닫히는 거 완전히 확인한 다음에 옆으로 가야 됐었는데 그러지 않고 만연히 그냥 옆으로 주행해서 간 겁니다. 자, 둘째로 이 차량을 지나가기 이전에 주차된 차량의 뒷문이 열리는 게 확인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그 상태에서 좀 멈춰야 됩니다. 자, 보세요. 보시게 되면 이 시점에서 문이 열리는 게 보이잖아요. 자, 그러면 이 상태에서 멈춰야 되는데 그 상태로 계속 직진하다가 차량이 거의 일직선상에 이를 때 사고가 발생합니다. 보세요. 네, 이때 충격 사고가 있잖아요. 자, 이거 전방 주시 의무 태만이나 방어운전 의무 위반으로 보입니다. 자, 이런 사정들 종합적으로 고려해보면 제가 봤을 때 잘 나오면 팔 대 이, 조금 엄격하게 나오면 칠 대 삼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택시에서 승하차 할 때 뒤에서 오는 오토바이나 사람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 사건과 유사하게 공원이나 뭐 백화점 이런 데서 주정차된 차량에서 언제든지 사람 하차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 꼭 유의하시고, 특히나 어린 자녀들이 있으면 함부로 이렇게 문 열고 닫지 않게끔 꼭 교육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도움되셨다 그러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